안녕하세요. 최강골드님입니다. 아, 맥스입니다. 아, 싸그리입니다. <laughs> 네, 세 번에 바꿨어요, 이름을. 네, 오늘은 스킨을 한번 바꿔봤습니다. 이 스킨으로 한번 해볼까요? 근데 오늘은 지원TV님과 평범한 한번 사회 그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지원TV님 소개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연TV입니다.
네, 그럼 우선은
지금부터 저 영상 시작할게요.
네, 하세요.
안녕하세요. 300원 솜사탕 TV입니다.
다이아몬드 검이 있었어.
안녕하세요. 오늘 주연TV가 최강골드님이랑 같이. 오, 대박, 대박. 나 날 수 있어.
응?
이거 봐봐, 봐봐. 따단, 따다단. 봤지?
응, 어떻게 한 거야?
두 번 점프. 이렇게 한번 회사에서 놀아볼 거예요. 먼저 시작할게요. 야, 나 잠깐 나 멈췄어, 영상.
어떻게 한 거야? 응, 나 지금 영상 찍는 중인데.
기다려봐. 나 지금 설정을 3인칭 바꿔야 돼.
오, 야야야야야야.
대박이지, 대박이지. 재밌지? 아, 대박이야. 완전 난 이거 곤충 건날개를 제가 입으니까 날 수가 있어요. 생각해보면. 저 이거 사실 이거 유튜브로만 보던 건데 저도 근데 이거 진짜 신기해요. 와!
어떻게 한 거야?
두 번 점프, 두 번 점프.
알 수 있어?
어. 여러분 아까 보셨죠? 영상 찍을 때 저 날아가는 거 봤죠? 이게 지금 제가 그래서 날고 있는데 느낌이 좀 이상해요. 이게 뭔가 좀
렉 걸리는 느낌?
렉 걸려.
렉 걸리는 느낌 같은데 이거?
그러니까 내가 좀 싫어하는 느낌이야.
그래? 와!
그치? 느낌 어때?
그래서 그냥 나 떨어지지 않았는데 우선은 해보죠.
달리면서 딱 나 달려줘봐. 달려줘? 야, 야, 지정아. 아, 맥스, 맥스, 맥스.
빨리 시작해요, 오프닝.
사그리, 사그리.
아, 맥스니까 좀. 아, 사그리, 아, 사그리, 아, 사그리, 사그리, 사그리.
아, 사그리지, 사그리. 야, 사그리, 사그리. 야, 글로 가면 안 돼.
응.
야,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보라니까 나 진짜 대박이야. 봐봐, 보여줄게. 이거 하나, 둘, 나 보고 있어봐. 하나, 둘, 셋. 가뿐히 들어. 아, 안, 가. 그럼 저희 회사부터 들어갈까요? 야, 근데 나 침대 좀. 나 침대 줘.
아, 오늘도 야근을 해야 된다니. 야, 너가 내 부서로 와.
아,
네, 저는 우선은 사장은 아직까지 안 됐고요. 네, 여기가 제 후진 회사인데 우선은 저희 회사죠.
저희 회사죠.
네, 근데 저희가 돈을 많이 벌어서 이동을 하면서 살 거예요. 우리 집이 엄청나게 조그만데 지금 우리가 여기서 제일 높아요. 지금 팀장인데 아직 팀장밖에 안 됐어요.
빨리 와, 올라와. 나 네 부서 가 있는다. 저희가 있잖아요. 아! 오, 3분에 떨어지고. 대박이야. 저 이거 사실 곤충 건날개 쓴 적 한 번도 없거든요. 제가 올라갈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나 너무 아프다. 이제 나 올라갈.
예, 영상 조금씩 멈춰서 여기 별 너무 예쁘다.
아, 올라가는 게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오!
왜?
너 여기 가지고 일로 왔네?
더 멀리 왔어?
위로 가는 줄 알았는데. 야, 내가 너 밑이었지, 바로. 내 부서에 있어?
어. 아, 네, 최강골드님 부서에 다 왔네요. 그러면 일단 최강골드님 부서 안으로 왔네요?
나도 왔어.
최강골드님 부서 어디 있어요?
나도 까먹었어.
아, 저기네, 저기네, 저기네. 최강골드. 근데 이거 이름 바꿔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사그리포즈. 비켜.
우선은, 아! 나 지금, 야, 여기 왜 부쉈어?
내가 부술 거야. 네가 먹었지. 네가 설치해.
아, 잠깐만, 그게 아니라, 여기 유리가 빠져있냐고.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옆에
그러게.
유리 저 안에 있을 것 같은데?
미안해. 나 계속 이게 써바니까 널 때리게 되네.
아, 그래? 때리게 된다고?
응.
반가워. 지원아, 나를 보렴. 야, 지원아, 근데 어디서 꺼냈어, 그거?
네 상자. 너무 무서워서.
다시 넣어.
알았어, 알았어. 근데 너 왜 이렇게 뭐가 이렇게 많아? 부럽다. 야, 응?
많이 넣어놨어, 내가.
그래?
하나, 아니, 하나만 가져. 그래.
진짜? 진짜 나 하나 가져도 돼?
<clears throat> 그래, 하나만 가져. 네, 우선은 꼬 같은데, 지금. 네, 지금 지원티비님이. 아, 빨리 합세다.
나 침대 주라니까?
아, 안에 있다니까?
어디 안에? 상자 안에 있어?
응.
그러네. 한 개 있네. 야, 빨리 자기 하자.
어, 잘 거야.
먼저 저희 잘게요.
야, 우선은, 야, 우리 어디서 잘래? 아, 야, 거기서 말고, 일로 와, 나와.
야, 여기 진짜 완전 안성맞춤이잖아.
어디?
여기, 여기, 여기. 두 칸 두 칸 딱 맞는데.
이거는, 잠깐만, 비켜봐, 지원아. 이걸 부숴. 내가
너무 재밌어, 이거. 나는 거. 아.
잠자리 내가 만들어줄게, 일로 와.
잠자리? 뭐? 어디, 어디, 어디 있는데, 잠자리.
야, 저기 있잖아. 저기는, 봐봐.
아빠, 안 보여.
화장실처럼 보이는 데 있잖아. 여기가 잠자리야. 근데 여기 화장실 아니다. 명심해라.
근데 진짜 화장실 같은데? 여기, 잠깐.
아니, 여기는.
그러네. 여기는 우리 침실이구나.
아, 지원아, 거기 안 돼. 거기 내 방 쪽이야.
어? 아, 네가 부셔줄 거야?
아니, 그냥 거기서 자자. 난 여기서 잘게.
아, 왜 나만 부셔? 치.
바깥에 보면서 자. 그러면. 나 잔다.
알았어.
어때, 좋아? 아니면 같이 잘래?
헐. 아니, 괜찮아. 아, 잘 잤다, 잘 잤다.
아, 잘 잤네.
역시 아침엔 맛있는 거 먹어야지. 야, 나 우리 부서로 간다.
<laughs> 야, 나 방금 파인애플 먹었는데.
아, 그래? 파인애플? 마카도 파인애플 있나? 야, 나 우리 부서로 간다.
바이. 네, 그럼 저는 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아, 귀찮아.
여러분 여기 제가 옛날에 아 조용히 해봐.
야, 지원! 지원!
나 지금 설명 중이잖아. 제가 여기 레몬수다님이랑 같이 찍었었잖아요. 기억나시죠? 아, 케이크 아침에, 아 맞다. 찰치즈 케이크는 아침에 먹지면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그러면은 먼저
내가 시끄러워서 안 되는 거야?
아, 잠깐, 옆에서 유튜브 영상을 보고 계셨어요.
아 잠깐. 근데 네, 근데 시끄러워서 안 된다고 그래요. 제가 죄송해요. 잘못 들으신 걸로 해주세요.
아, 그래서 옆에서 유튜브 한번 보셨는데 소리 들렸어요? 유튜브 한번 보셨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일하자. 일하자.
야, 나 아침에 빛나는 수박 먹을 거야.
열심히.
섬광사과랑.
나는 안 되겠어. 나는 황금사과.
부셨어, 내가.
뭘.
빛나는 수박 못 먹나 봐.
진짜?
응, 못 먹어. 에이.
황금사과는?
황금사과 다 먹을 수 있겠지.
앉아가지고 이렇게. 아, 이거 일, 아, 이거 여기서 또 이런 사전에서 찾아야 돼? 아우, 머리 아파. 여기서 다이아몬드 검을 이렇게 하면 타격 반동, 날카로움.
여러분 아침에 또 부셨어.
오, 다시 책을 봅시다.
근데 오늘따라 왜 이러지?
다시 책을 봅시다.
옆에서 좀 조용히 해주세요. 조용히 해주세요. 최강골드님.
아, 지금 견고 하나 있고요.
사구리님. 아, 맛있다.
타격 반동 1, 그 다음 날카로움. 기록 합세다. 이거 도티가 좀 같은데? <laughs> 나 옛날에 그 스킨이 도티였어.
아, 저 그거 올렸어요.
알아?
아, 그러면은 나는 일단 지도부터 만들어야겠다.
빨리 그거 다 올려야 돼.
먼저 컴퓨터부터 해볼까?
아, 일은 끝났다. 이제는 난 이제 점심을 먹지 않겠다.
탁탁탁탁. 탁탁탁.
배부르다.
발판으로 키보드 탁. 오늘따라 일이 잘 되는 것 순순히 풀리는 것 같은데.
저기 김과장 뭐하나? 김 과장이 뭐하지?
어머, 야, 우리 회사 지도 너무 예쁘다.
여기 아니네. <laughs> 제가 여기 아니네. 김 과장 뭐하는가? 일 똑바로 안 해? 컴퓨터도 다 부숴놓고, 황금으로 만들어줬더니 이거 안 되겠네.
좀 조용히 하세요. 옆에 지금 시청자분들이 다 저희를 듣고 있단 말이에요. 이거 최강골드님도 드려야지.
각오하세요.
최강골드님, 일로 와보세요.
예.
제 선물 줄 거 있어요.
뭐, 너 이상한 거 먹었냐?
여기, 여기.
왜 이렇게 반짝거리는? 케이크다. 케이크다. 나 좀 이따 배고프면 와서 먹어도 돼?
내가 이따 줄게. 야, 빨리 저기부터 먹어.
뭐.
내가 아주 저기 앞에 내가 서류 놨다니까. 바닥에다가. 아, 거기 말고! 밖에, 밖에.
밖에, 오, 서류?
한번 봐봐. 진짜 예쁘지?
우리 마을이야?
응. 나 이거 상자에다 넣어둬야지. 나 이제 반짝반짝 안 된다.
나 진짜 황금사과 먹었거든, 황금사과.
오.
나 이제 불에 맞아도 지금 괜찮다.
조은아, 너 죽어볼래 한번? 재밌게?
아, 나 저번에 번지점프 했었거든요. 그럼 상자에 자기 소지품 다 넣어놔.
번지점프하게?
어. 저번에 너 내 영상 못 봤지?
나 우선은 나 여기다 넣어놓을게, 밑에.
어, 밑에 칸에 넣어놔.
너 이거 가져가면 죽어.
알았어, 안 죽을게. 야, 일로와, 일로와.
아, 아니야. 나 다이아검은 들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와서. 여기 와서 이렇게 해서, 봐봐! 타다다다. 제가 이제 잘해요. 이 날 수가 있으니까.
어디? 어디로 갔어, 너?
응?
너 어디로 갔어?
거기, 아니, 거기가, 여기, 걸로. 그래서 뛰는 거야. 근데 두 번 터치하면 날 수 있잖아. 그쪽 말고 물 쪽으로 가 떨어져야지.
어디, 여기?
어. 날아, 날아, 날아. 두 번 터치! 아, 이거 두 번 터치.
아, 이거였어?
오!
<gasps> 너 어떻게?
사그리님이 약간 바보네.
야, 잠깐만. 나 망토도 없어졌어.
죽었으니까. 이따, 아까 죽은 데로 가가지고.
야, 너 아까 너 그 뭐지? 물 있는데 다시 가봐.
어. 여기 떨어져 있다. 내가 이따 줄게. 야, 정문으로 와. 저희 회사 이름 아시죠? 유나이티드에서. 저 좀 놀게요.
까먹었어, 어딘지. 잠깐.
야, 지도 없지,
지도 그거 넣어놨어.
야, 그럼 우리 집으로 오면 되잖아. 야, 기다려봐. 내가 찾아줄게. 이게 잠깐 멈출게요.
네, 다시 왔습니다. 네. 그럼, 아, 잠깐만.
아, 근데 저 이거 잠깐 영상 멈춰둘게요, 여러분. 이게 15분짜리라서 말이야.
아, 그러네. 그러면 이제 저 일은 다 했고,
야, 최강 골든 나봐, 아, 맥스, 아니, 사그리 나봐봐. 야, 근데 너 이름 사그리로 해야 되냐? 나 사그리보다 최강 골든이 더 편해.
난 입었다. 야, 우리, 야, 꼭대기 가서 하자, 이번에는.
야, 그래. 그래, 꼭대기 가서 하자. 정정당당하게. 나 사다리 타고 꼭대기 가야지. 이거
야, 이거 두 번 누르고 있어? 나 이거 두 번 눌렀는데.
아, 그래, 바보네.
아, 이거 두 번 눌러도 된다?
야, 그거 두 번 누른 거 달리기거든?
아, 그래?
어.
와! <coughs>
너 진짜 몰랐구나.
아, 올라가는 거.
야, 영상 멈춰놔.
네, 멈춰두겠습니다. 시간이 아까우니까.
야, 근데 여기 맨 위에서.
네! 여러분, 순간이동했습니다. 네, 오늘은, 네, 휴일이어서, 네, 놀 거예요. 근데 먹방 영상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엄청난 피를 기록할게요. 피가 안 차냐?
여러분, 제가 혹시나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황금 사과를 많이 먹을 거예요.
아, 그냥?
헤헤. 짭짭짭짭.
야, 황금사과 먹잖아.
짭짭짭짭. 어.
그럼 그거밖에 안 찬다?
알아.
여러분, 저 이제 뛰어내릴 거예요.
맛있다. 야, 지원TV! 같이 가.
하늘을 날아. 그리고 영상 끝날 거예요.
같이 가, 같이 가.
여러분, 항상
그리고 저는 뛰어내려서 죽겠습니다. 아예 뻥이에요, 아, 죽지는 말자.
저도 죽을 거예요. 사랑합니다. 오, 나 날고 있어.
같이 죽자.
날고 있어, 날고 있어, 날고 있어. 오, 나 날았어. 나 날아서 여기까지 왔어.
떨어졌냐?
아니, 안 떨어지고 날았어. 봐봐. 이렇게 해서.
나 반대쪽으로 떨어질까, 지원아?
여러분 보셨죠? 제가 나는 거. 여러분, 역시 날개는 희망이고 사랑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날개로 한번 재밌게 놀아보세요.
야, 지원아!
네?
지원아!
어?
나 그냥 땅바닥으로 떨어졌는데 살았다?
날개 때문에.
와, 신기하다.
여러분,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따봉도 부탁드려요. 안 그러면
아니, 근데 죽습니다.
기분 나쁠 거야!
<laughs> 죄송합니다. 근데 오늘은 또 날개 영상을 또 찍어보겠습니다.
다음번에 다른 컨텐츠를 해볼게요.
끝!